안녕하십니까, OUR군스토리 씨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대배치 시리즈 열 번째 시간으로 백룡부대 삼십이 사단 신병교육대를 수료하면 어디로 자대배치 될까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삼십이 사단 신병교육대를 수료하게 되면 자대배치 받는 유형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단 예하부대나 직할부대로 가는 사단의 내부 자원, 즉 자충자원들. 두 번째는 사단을 벗어나서 어디로 배치받을지 모르는 전국구 자원들, 이렇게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유형에 해당되는 삼십이 사단의 예하부대나 직할부대로 배치가 된다면 어떤 부대들로 배치될 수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삼십이 사단 예하부대와 직할부대의 편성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예하부대는 네 개의 보병여단과 한 개 경비단으로 편성되어 있고, 직할부대는 기동대대, 공병대대, 정보통신대대 등 열두 개 부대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하부대들부터 좀 더 설명드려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네 개의 보병여단과 한 개의 경비단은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오공오 보병여단과 세종시 경비단 이렇게 다섯 개 부대이고, 각 예하부대들이 담당하고 있는 방어지역은 대부분 충청남도 지역으로서 구십칠 여단이 보령, 서천, 부여, 청양군 지역을 맡고 있고, 구십팔 여단이 서산, 당진, 태안 등 다섯 개 지역을, 구십구 여단이 천안, 아산, 공주 등 다섯 개 지역을, 오공오 여단이 대전광역시와 금산군 지역을, 세종시 경비단이 세종특별자치시 및 정부 세종청사 일대 지역을 맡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섯 개 부대들 중에 구십칠, 구십팔 여단은 해안경계를 맡고 있고 나머지는 내륙경계를 전담하고 있는데요. 그림에서 보신 바와 같이 이 해안경계 부대를 가지고 있는 사단들은 주로 지역방위 사단들로서 해안경계 임무가 없는 지역방위 사단들도 있지만 해안경계 임무가 있는 지역방위 사단들이 더 많습니다. 이렇게 해안경계 부대에 대해서 언급해드리는 이유는 해안경계 부대로 배치가 되시면 내륙경계 부대에서의 군생활보다 조금 더 힘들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힘들다고 하는 이유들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중에 대표적으로 전방 지오피 부대처럼 생활면에서 통제가 많고 경계 근무가 밤낮 없이 돌아간다는 면 때문입니다. 생활면에서 통제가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통제의 가장 큰 예로는 장병들의 출타 제한을 들 수 있는데요. 지오피 부대가 지오피 철책을 지키는 것처럼 해안경계 부대들도 해안 철책 및 해안선 경계 임무라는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기 때문에 이 맡고 있는 몇 개월 동안은 교대할 때까지 휴가, 외출, 외박 등 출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해안을 맡고 있는 지역방위 사단 중에도 해안경계 부대를 몇 개월 단위로 교대하지 않고 한 개 대대를 고정으로 운영시키는 사단들도 일부 있는데요. 이런 사단들은 이 해안경계 부대들의 출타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만약 휴가라면 휴가 기간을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만 갔다 오도록 짧게 승인시키거나 해서 나머지 근무자들의 공백을 최소화함으로써 주야 근무의 피로도를 조금이라도 해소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만약 일반 대대 병사들이라면 일, 이 차 정기휴가가 각각 십 일 정도씩 되는데 이런 휴가를 한 번에 길게 가지만 해안경계부대의 병사들은 이런 긴 휴가들을 한 번에 가지 못하고 쪼개서 가게 된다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출타 부분도 그렇고 공포탄이 아닌 실탄으로 경계한다는 위험한 부분도 그렇고 이십사 시간 경계를 해야 돼서 밤낮 없이 초소근무, 순찰을 한다는 면 등을 봤을 때 일반 내륙에 있는 대대들보다 해안경계 부대들이 좀 더 힘든 부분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십칠, 구십팔 여단으로 가시면 조금 더 힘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삼십이 사단 직할부대들로 배치가 되신다면 먼저 기동대대, 이 기동대대는 전방사단과 비교하자면 수색대대의 성격을 가진 후방사단의 특수부대로서 그 사단의 긴급상황, 중요 작전을 도맡아 하는 부대라고 할 수 있고, 이 기동대대로의 배치는 신교대에서 면접평가 후에 선발돼서 가는 곳이기 때문에 가게 된다면 힘들겠지만 그 사단의 자부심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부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공병대대, 공병대대는 지뢰, 철조망과 같은 장애물 설치 및 제거, 예하부대의 지형적인 애로사항을 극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부대고, 정보통신대대는 유무선 통신지원, 포병대대는 보병부대를 뒤에서 야포들로 지원하는 부대이며, 보급수송근무대는 병참, 수송병과 관련 부대로서 예하부대를 보급품, 차량 등으로 지원하는 부대고, 화생방지원대는 화학, 생물학, 방사능전에 대비하는 부대이며, 정비근무대는 병기병과 관련 각종 장비들을 보급 및 수리하는 역할을 하는 부대고, 방공대대는 하늘을 방어하는 대공방어 부대가 되겠습니다. 이 공병대대부터 방공대대까지 말씀드린 직할부대들은 해당 병과의 기술행정병 합격자들도 주로 배치를 받겠지만 일반 전투병들도 신교대 수료 후 후특기를 받고 배치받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군사경찰대는 구헌병 병과로 사단 장병들의 각종 사고 예방 및 처리를 담당하고, 의무근무대는 장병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부대로서 이 군사경찰 의무대는 대부분 관련 전공 및 특기병들이 선발돼서 배치가 되겠습니다. 다음 본부근무대는 주로 사단 참모부 행정병들과 사단 부지를 경비하고 관리하는 일반병들이 함께 생활하는 부대로서 기술행정병으로 삼십이 사단에 배치받으시거나 무작위로 배치된 일반병들이 갈 수 있는 직할대고요. 신교대도 훈련병 생활 시 조교나 기관병으로 선발되어 배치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사단 내 어디로 많이 분류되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대답이 좀 어려울 수 있는 게, 예를 들어 몇 달 뒤에 어떤 여단이 또는 어떤 대대가 전역자가 많을 수도 있고 또 반대로 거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예상되는 공석 소요에 따라 각 부대마다 인원 소요 신청을 상급부대 인사계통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교대 훈련병 매 기수마다 각 부대로 배치받는 인원의 비율이 항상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직할부대보다는 예하부대들이 편제 인원도 많고 전투력의 공백을 채우는데 더 우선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단이나 대대로 가는 인원이 직할부대들로 가는 인원보다 더 많다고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입소하실 때부터 난 예하 여단에 전투대대 어디론가 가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게 심적으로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삼십이 사단 내부 자원 배치에 대해서 설명드려봤고요. 다음은 두 번째로 사단을 벗어나서 배치받을 수 있는 전국구 자원들입니다. 전국구 자원들을 설명드리기 전에 군 관련 정보들에 따르면 요즘 국방개혁 정책으로 인해서 전방사단 신교대들이 일부 줄어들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팔 사단, 이십이 사단, 이십삼 사단 등 구 일 삼 군 예하 전방 전투사단들의 신교대들이 사단마다 거의 있었으나 지금은 여러 부대 개편 사정으로 인해 전방사단 신교대들은 줄어들고 있고, 후방사단 신교대도 예전에는 후방부대 위주의 자대 배치가 이루어졌으나 작년부터는 지작사 예하 신교대가 없는 전방부대들로 후방사단 신교대에서 많이 간다고 하니까 정말 전국구 단위로 자대 배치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서 들어주시고요. 그래서 이 삼십이 사단 신교대를 수료하고 주로 많이 가는 부대들에 대해서 살펴보면 지작사, 직할부대들과 군수사령부, 국군재정관리단, 케이씨티씨, 수기사, 팔 사단 정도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혹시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제가 말씀드린 부대들은 통계적으로 많이 갔다는 부대들이지 이 부대들 중에 한 곳으로 반드시 간다 라는 것은 아니니 이 부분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작사, 직할부대들에 대해서 알아보면 우리 대한민국 육군은 크게 두 개의 사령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지상작전사령부와 이작전사령부입니다. 물론 동전사, 수방사, 교육사 등 다른 사령부들도 있지만 지역적으로 봤을 때 이 지작사와 이작사가 우리나라 영토의 거의 대부분을 방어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사령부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이렇게 규모가 큰 사령부인 만큼 직할부대들의 규모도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배치 받으실 수 있는 지작사 직할부대들을 보시면 일 군지사, 화력여단, 정보통신여단 등 열한 개 부대 정도가 있겠습니다. 하나씩 간략하게 알아보면 일 군지사는 수송, 정비, 탄약, 물자보급, 급양 등 지작사야 거의 대부분의 전투부대에 군수적으로 지원하는 부대로서 지작사 직할부대들 중에도 배치될 확률이 가장 높은 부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 군지사의 예하부대들을 보시면 수도군수지원단, 육군수지원단 등 네 개의 부대가 있는데요. 이 지작사의 범위가 넓은 만큼 이 일 군지사의 예하부대들도 넓게 퍼져 있어서 수도군수지원단은 인천 쪽에 위치해 있고 육군수지원단은 남양주에, 칠군수지원단은 의정부에, 팔군수지원단은 강원도 강릉에 위치해 있겠습니다. 일 군지사 사령부와 직할대들은 강원도 원주시에 위치해 있고요. 그래서 일 군지사로 분류가 되시면 앞서 말씀드린 부대들로 배치되어 군수 파트의 업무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지작사 직할부대는 화력여단입니다. 이 화력여단은 이천십구 년 일월에 일 군 사령부와 삼 군 사령부가 지상작전사령부로 통합되면서 이 지작사의 포병전력을 보강하기 위해 창설된 부대로서 주로 운용하는 무기는 천무, 엠엘알에스, 전술지대지 유도탄이며 여단의 예하부대에는 네 개의 포병대대가 있겠습니다. 예하부대 위치들을 간단히 보시면 육오육 포병대대와 칠오일 포병대대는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해 있고 칠오삼 포병대대는 경기도 동두천시에, 유도탄 부대는 기밀사항이라 위치에 대한 강력한 보안이 유지되고 있으며 여단과 여단 직할대는 강원도 원주시에 위치해 있겠습니다.
다음 직할대는 정보통신여단입니다. 정보통신은 유무선 및 위성 등 통신 관련 업무를 하는 부대죠. 부대들 위치를 간단히 보시면 여단본부와 여단 직할대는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해 있고 예하대대는 다섯 개 부대로서 통신운용대대, 삼일이 통신대대는 여단과 같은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백십일 통신대대는 강원도 횡성에, 백십이 통신대대는 원주에, 삼일이 통신대대는 경기도 의정부에 위치해 있겠습니다. 다음 직할대는 특수기동지원여단과 천백일 공병단입니다. 이 두 개 부대는 공병부대로서 전평시 아군부대들의 지형적 애로사항을 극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부대입니다. 부대 위치들을 보시면 특지단 본부와 직할대는 경기도 포천시에 위치해 있고 특지단 예하대대는 세 개 대대로서 백십이 공병대대는 강원도 춘천시에, 백이십구 공병대대는 본부와 함께 포천시에, 백삼십이 공병대대는 경기도 연천군에 위치해 있겠습니다. 그리고 천백일 공병단의 예하대대는 두 개 대대로서 단 본부 및 직할대, 예하부대인 백십구 공병대대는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해 있고 백오십삼 공병대대는 경기도 원주시에 위치해 있겠습니다. 다음 직할부대들인 지상정보여단은 적 정보 수집 및 분석, 삼지형 분석대는 작전지역에 대한 지형 분석을 하는 부대로서 지상작전사령부 본부와 함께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해 있겠고 군사경찰단, 근무지원단, 항공단, 방공단도 같은 지역에 있겠습니다. 다음 삼십이 사단 신규 수료 후 갈 수 있는 부대로 군수사령부입니다. 이 군수사령부도 그냥 듣기에는 하나의 부대 같지만 예하부대들이 엄청 많고 전국에 퍼져 있으며 군수라는 병과가 전국의 모든 부대들을 장비, 물자적으로 지원해야 하는 부대이기 때문에 인원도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군수사령부의 예하부대를 크게 나눠보면 세 개 부대로 나눌 수 있는데 육군 종합보급창, 육군 종합정비창, 육군 탄약지원사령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씩 간단히 알아보면 육군 종합보급창은 세종시에 위치해 있고 정군의 물자보급 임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육군 종합정비창은 경남 창원시에 위치해 있고 육군뿐만이 아닌 국군 전체에서 사용되는 모든 지상장비의 최종 정비와 재생을 실시하며 육군 탄약지원사령부는 대전광역시에 위치해 있고 전군의 전평시 탄약지원에 대한 업무를 수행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급창, 정비창은 예하부대들이 두세 개밖에 없는데 이 탄약지원사령부는 예하부대가 엄청 많고 부대들도 우리나라 전국 각 지역 요소요소에 숨겨져 있습니다. 대전의 사령부 한 곳에서 전군의 탄약을 신속히 지원할 수는 없으니까요. 저도 숫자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어떤 에이에스피에서 경비 중대장 임무를 수행해봤는데요. 이 탄약 관련 부대들은 공식적으로는 거의 최고의 보안을 유지하는 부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전쟁 시 우리 국군이 사용할 탄들을 모두 보관하고 있는 부대들이기 때문에 북한군에게는 거의 일 순위 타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부대들이니까요. 그래서 탄약 관련 부대들의 위치는 공식적으로 절대 보안을 유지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국구적인 군수부대들로 가실 수 있고요. 다음 배치 가능 부대는 국군재정관리단입니다. 국군재정관리단은 육해공 전 장병들의 급여와 간부들의 군인연금 관련 업무를 주로 하는 부대로서 부대 위치는 서울 용산구에 있으며 관리단 조직 편성은 계획운영처, 급여연금처, 계약처 등 여섯 개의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재정관리단이라고 하니 재정회계 특병들이 모두 배치받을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재정관리단의 업무는 거의 모두 간부들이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재정회계병들은 많지 않다고 합니다. 차라리 재정회계병들은 육군으로 따지면 사령부급이나 군단, 사단 재정참모처에 많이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재정관리단으로는 재정회계병보다는 운전병, 취사병, 경비병 등으로 주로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병, 취사병은 또 전문 특기병 계열이니 일반병으로 배치될 수 있는 보직은 경비병이나 시설관리병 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배치 가능 부대는 케이씨티씨 과학화 전투훈련단입니다. 케이씨티씨는 강원도 인제군에 위치해 있고 전군의 모든 전투부대들이 주기적으로 방문하여 몸과 장비에 마일지 장비를 착용하고 실전과 같은 훈련을 하는 부대로서 총이나 포에 달린 마일지 장비로 사격을 하여 상대방이 센서에 맞게 되면 그 상대방이 착용하고 있는 센서에 사망 및 중상, 경상, 파괴 등의 메시지가 표시됨으로써 실제 전장과 비슷한 훈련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부대입니다. 그래서 이 케이씨티씨의 조직 편성을 보시면 훈련통제본부와 전문대항군여단, 근무지원대대 이렇게 세 가지 조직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훈련통제본부는 일반 부대의 참모부 행정병들처럼 본부 운영요원은 거의가 간부들이기 때문에 통제본부로 배치가 되신다면 행정병으로 간부들의 보조 역할을 주로 하실 것이고요. 전문대항군여단은 매번 과학화 훈련에 입소하는 부대들에 대해 적군의 역할을 해주는 부대로서 이 대항군 부대도 입소하는 부대들에게 패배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체 훈련이 매우 힘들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근무지원대대는 입소하는 부대들이 정상적인 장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정비하고 관리하거나 타 부대들처럼 케이씨티씨 부대 자체의 일반적인 기능들의 역할을 하는 부대로서 일반적인 병사들이 근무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문 대항군 여단만 피하신다면 케이씨티씨에서의 생활은 조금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배치 가능 부대는 수기사와 팔사단입니다. 이 사단들은 기계화 부대로서 주로 보병이나 기갑병과의 전투병력들이 장갑차나 전차를 이용하여 신속한 기동과 포병에 버금가는 화력으로 전투하는 사단들이죠. 그래서 먼저 수기사를 보시면 수기사의 예하부대는 일, 십육, 이십육 여단 등 네 개 부대가 있고 직할부대는 기갑수색대대, 공병대대 등 열두 개 부대로서 대부분 경기도 가평에 위치해 있고 한 개 여단만 포천시 일동면의 주둔지가 따로 떨어져 있겠습니다. 다음은 팔사단으로 예하부대는 일, 육십, 칠십삼 여단 등 네 개 부대가 있고 직할부대는 기갑수색대대, 공병대대 등 열한 개 부대로서 대부분 경기도 양주시에 위치해 있고 한 개 부대만 포천시에 따로 떨어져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삼십이 사단 신교대를 수료하면 어디로 자대 배치될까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봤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정리하면서 알게 된 놀라운 사실은 사단 자충 자원들과 사단 밖으로 가는 전국구 자원들의 비율이 제 예상과는 좀 달랐다는 것입니다. 군 관련 정보들에 따르면 삼십이 사단 내로 보직받는 자충 자원들의 비율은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고 나머지 수료 인원들은 모두 전국구로 퍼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로서는 자충 자원보다 외부로 나가는 자원이 더 많다는 사실에 좀 놀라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한마디로 삼십이 사단 신교대로 가시는 분들은 이 사십 퍼센트대의 자충 자원들을 제외하면 정말 어디로 배치받을지 전혀 감을 잡을 수 없다는 것이죠. 정말 까라면 까라 라는 식으로 배치를 받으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어느 지역으로 배치받고 싶다는 너무 간절한 염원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실망만 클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부대가 어디든 좋은 간부, 좋은 선후임, 좋은 동료들을 만나면 지역을 떠나서 군생활 재밌게 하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이 입대 예정자분들의 군생활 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신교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씨케!